코로나십구로 요즘 가장 바쁜 곳 중 하나가 바로 마스크 공적 판매처로 지정된 약국일 겁니다. 생생인터뷰 오늘은 부산시 약사회 변정석 회장을 류재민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마스크 품귀 현상으로 약국 앞에 길게 줄지어 서 있는 시민들. 변정석 회장은 이런 상황이 약사들에게도 하루하루 전쟁을 치르는 것 같다고 말합니다.
이제 약국에서 당장 마스크를 구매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방문했는데 막상 약국에 왔는데 마스크가 없다 보니까 오해라든지 항의라든지 심지어는 욕설까지 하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우리 부산시 약사 회원분들이 그런 데 대한 육체적, 정신적으로 아주 많이 힘들었다고.
정부가 마스크 오부제를 시행한 지도 이제 이십여일. 약국이 마스크 판매 업무를 도맡으면서 이미 다른 업무는 마비된 지 오래입니다.
여러 가지 혼잡한 상황 속에는 우리가 그 약사의 본연의 업무를 하기 힘든 경우가 많아집니다. 그래서 조제 업무라든지 일반약 상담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경제적으로도 그런 매출 하락으로 이어지는 그런 사례가.
그래도 약사로서의 사명감, 그리고 약국만이 갖고 있는 시스템 때문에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마스크 판매 업무를 소홀히 할 수가 없습니다.
중복구매 방지 시스템이라는 디유알 또 시스템이 약국하고 심평원하고 이렇게 연계가 돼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오부제를 하기에 가장 적합, 적합한 곳이 약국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부가 마스크 공급 확대에 총력을 다하면서 이번 달 들어 매주 육십 퍼센트가량 공급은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변 회장은 이 같은 공급 확대가 계속 이어져야 마스크 수급 불안이 해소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필터량을 수입하다 보면 사실은 그 수입 물량이 좀 딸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케이에프 팔십이라든지 케이에프 구십사를 이 동시에 생산하는 그런 어떤 정책을 써서 이 생산량을 더 늘리면
시민들이 마스크 양보하기 캠페인에 자발적으로 참여하며 성숙한 의식을 보여주는 만큼 지금의 코로나십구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선 모두의 화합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변 회장은 강조합니다.
지금 진행하고 있는 사회적 거리두기와 이 주간의 잠시 멈춤 캠페인에 다 같이 동참하셔서 우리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 같이 노력하셨으면 좋겠다.
엠비씨 뉴스 류재민입니다.